네, 3학년 2학기 개념 유형 개념편 25페이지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로 앞 페이지에서요. 그 삼각비 이용을 해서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 구하는 거 봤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이 아닐 경우, 일반 삼각형일 경우 나머지 변의 길이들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가지 조건 볼 텐데요. 첫 번째, 두 변의 길이랑 그 끼인각의 크기를 알 때 어떻게 구하는지 보자. 여기서는 이제 적절하게 보조선, 수선을 좀 그려주셔야 되는데요. 수선을 그려서 삼각형을 좀 나누어서 볼 거야. 자, 보자. 어떻게 그려야 될까? 선생님이 여기다가 수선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리고 여기 수선의 발을 H라고 써주도록 할게. 그럼 봐라. 자, 먼저요. sin B의 값은 어떻게 되죠? sin B니까 C분의 AH 이렇게 되죠. 그쵸? 네, 그러면 이 식으로부터 AH식 구할 수 있죠. AH는 C 곱하기 sin B구나. 그쵸? 네, 요거 하나 알아냈어요. 자, 그 다음에요. 코사인 B 좀 이용을 할게. 코사인 B 같은 경우는 코사인 B는 C분의 무엇이 되죠? BH 이렇게 되죠. 그쵸? 네, 그러면 BH 길이는 C 곱하기 코사인 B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쵸? 그러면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AH 길이랑 BH 길이를 우리가 구한 거야. 그쵸? 그러면 이제 보세요. CH 길이도 구할 수가 있죠. 어떻게 구해요? A에서 BH 길이를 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렇게 해서 여기 길이 구했다. 그럼 이제 맨 마지막 여기 직각삼각형으로 보시면 돼요. 직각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주어졌으니 빗변의 길이 또한 구할 수 있겠지. 뭐로부터? 피타고라스의 정리로부터. 자, 그러면 AC 길이 구해보자. AC 길이는요, 루트 AH의 제곱 플러스 무엇? 밑변의 길이 CH의 제곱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때요? <laughs> 문자 많이 나오니까 뭔가 혼란스럽지. 그래도 이 문자로 된 것들을 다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여기 과정들 테스트 볼 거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숫자만 대입해서 나중에 문제 푸는 방법만 익히지 마시고 이 과정들 꼭 잘 습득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요 관련 문제 필수예제 2번 풀어볼 거야. 필수예제 2번의 1번 문제 한번 들여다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예제 2번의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2번의 1번 보니까요. 두 변의 길이랑 그 끼인각이 주어져 있네요. 그쵸? 방금 배운 내용 그대로 접목을 하면 돼. 어떻게 풀까? 어떻게 풀까? 자, 먼저 수선을 그려줘야 되죠. 그쵸? 수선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수선의 발의 이름을 H라고 해줄게요. 자, 그러면 삼각형 ABH에서 사인 30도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볼게. 사인 30도는 사인이니까 어떻게 돼요? 6분의 AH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사인 30도의 실제 사인 30도의 값은 얼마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이거 외워야 된다 그랬는데요. 그쵸? 사인 30도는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AH는 얼마다? 3이라는 거 금방 나오게 되네. 그쵸? 자, 그 다음에요. 네, 그 다음에 이제는요, 여기 삼각형 ABH에서 코사인 30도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 자, 코사인 30도는 이 왼쪽 삼각형에서 어디 위치하게 되죠? 6분의 BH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30도는 값이 얼마라고요? 얼마라고요? 2분의 루트 3 되겠죠. 그쵸? 그러면 BH 길이 얼마야? 곱하기 3 곱하기 3, 3 루트 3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여기 잘 보세요. AH의 값이요. 여기가 3 나왔고요. BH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 루트 3이니까 4 루트 3에서 3 루트 3 뺀 CH는 루트 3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그럼 이제 오른쪽에 요 직각삼각형으로 시선 이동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AC의 길이는 자, 루트 3의 제곱 9, 루트 3의 제곱 3 더해주시면 루트 12는 2 루트 3이라고 이렇게 답 나오게 되겠죠. 그쵸? 네, 예제 2번에 선생님이 설명했는데요. 여러분들 그냥 보고 받아 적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 네모칸에 알맞게 본인 스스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25페이지 두 번째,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에서 두 번째. 이번에는 조건이 조금 달라요. 한 변의 길이랑 양끝각의 크기를 알 때 변의 길이 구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할 거거든요. 네, 먼저 이제 수선을 좀 그려줘야 되는데 어디다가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가 조금 고민이 되지, 그치? 자, 어떻게 그릴까? 잠시 좀 힌트를 드리자면 어떻게 하는 게 조금 더 편리했냐면 둘 중에 한 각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변의 길이 있지. 얘네들을 온전히 다 이용할 수 있는 삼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게 조금 좋아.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수선을요, 이렇게 그려볼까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여기 왼쪽 삼각형에 이 각 통째로 들어있네. 이 왼쪽 삼각형에 변 A 통째로 들어있네. 그치? 이렇게 수선을 그려서 주어진 각 중에 하나와 변의 길이가 온전히 다 들어가도록 그 친구들을 몽땅 이용할 수 있도록 수선을 그려주시는 게 나름 편리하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 기왕에 그려놨으니까 이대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자. 자, 수선 그렸고요. 수선의 발의 위치 이름을 H라고 이렇게 해줄게. 먼저 자, 지금 이각하고 변의 길이 A 이용할 수 있는 거 sin B의 값을 이용해 줄 수가 있겠죠. 그쵸? 네, sin B 같은 경우는요. sin B는 A분의 CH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러면 CH 길이 구할 수 있네. CH는 A 곱하기 sin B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CH의 길이를 지금 우리가 구해준 거야. 그쵸? 그 다음에 얘들아, 우리 생각해보자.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몇 도? 180도. 그런데 두 각의 크기가 주어졌다는 거는 나머지 한 각의 크기도 안다는 거야. 그죠? 180도에서 이 친구 빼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직각삼각형에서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sin A 같은 경우는요, CA분의 CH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CA는 sin A분의 CH 해서 CA 길이까지도 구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변의 길이도 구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네, 조금 어때요? 어렵나요? 문자 잔뜩 들어있어서. 하지만 이 문자들이 어디서부터 흘러왔는지 그거 꼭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가면서 흐름 파악하셔야 된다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직접 요 직각삼각형 그려서 수선의 발 내려서 요 과정들 직접 연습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예제 2번에 2번 문제 풀 건데요. 이해가 다 되셨으면 예제 2번에 2번 먼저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제 2번에 2번 반드시 여러분들 먼저 풀이 시도해 보시고 그 다음에 확인차 영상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죠? <laughs> 네. 자, 한번 보자. 한 변의 길이랑 양극각의 크기가 주어졌다. 그러면 뭐라 그랬지? 그리고 나머지 한 각의 크기도 아는 상황이야. 그치? 그건 조금 이따가 할게요. 자, 먼저 수선을 어떻게 그릴까? 수선을 뭐라 그랬지? 둘 중에 한 각의 크기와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몽땅 들어가도록, 몽땅 들어가는 삼각형이 나오도록 수선을 그려주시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방향으로 그려도 되겠고 또 어떤 방향으로 그려도 되겠어? 이 방향으로 그려도 되겠죠. 그쵸? 자, 그런데 이렇게 그리게 되면 우리 사인 75 아직 못 구하잖아요. 그쵸? 네. 아, 이 방향으로 구하는 게 우리가 지금 배운 내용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거구나. <laughs> 그쵸? 자, 그 다음에 수선 내렸고 수선의 발을 H라고 해줄게. 자, 아까 한 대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사인 60도 가볼게요. 삼각형 BCH에서 사인 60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8분의 CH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요. 사인 60도는 얼마지? 5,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쵸? 네, 그렇게 되면은요. CH 같은 경우는 얼마일까요? 여기서 CH는 4 루트 3이라는 거 이렇게 나오게 됐지. 그치? 네, CH는 여기 4 루트 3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한 각의 크기도 안다 그랬잖아. 60도에서 75도 더하면 135도, 180에서 135도 빼면 45도. 아, 여기 45도구나. 자, 그러면 이제 사인 45도 한번 보자. 삼각형 AHC에서 사인 45도의 위치는 어떻게 되죠? AC분의 CH 이렇게 되죠. 네, CH 길이가 우리가 4 루트 3 이렇게 나왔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사인 45도는 얼마지? 2분의 루트 2예요. 그쵸? 네, 그러면 AC 길이를 구해줄 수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빨리 안 되면 대각선으로 곱한 값이 서로 같잖아. 그치? AC 루트 2는 6, 아니, 8 루트 3. 그러면 아하, AC는 어떻게 나오니? 루트 2로 나눠주겠죠. 루트 2분의 8 루트 3.
자, 그 다음에 유리화까지 해줄 수가 있을까요? 자, 유리화 해줄게요. 루트 2, 루트 2 곱하자. 2분의 8 루트 6. 약분되네요. 4 루트 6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 끝에 있어요. 네. 자, 요 과정들 쉽지는 않아. 여러분들 여러 번 연습을 하시고요. 온전히 제대로 숙지를 해보시고, 선생님 저는 조금 잘 안 되겠어요. 선생님 좀 설명 좀 부탁드려요 하시는 분들은 우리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가 다 된 친구들은요. 필수예제 2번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요. 유제 3번에 네, 유제 3번까지 문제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